안녕하세요. 저 스타일리스트 최유림입니다. 저희가 1년 중에 가장 기다리는 재미있는 날이 있는데요. 바로 할로윈 데이죠. 할로윈은 사실 뭐 추수감사절이기도 하고 또 뭐 어린 친구들이 캔디 얻으러 다니기도 하는데 또 어른들에게는 굉장히 코스튬하고 재밌게 놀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날이라서 그날 뭐 어떤 분장을 할지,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캐릭터를 뭐 사용할지 굉장히 좀 핫한 문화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할로윈을 보면 너무 많은 분장들을 하고 사실 어르신들이 눈살을 찌푸릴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좀 트렌디하고 핫하면서도 평상시랑 비슷하게 입을 수 있는 할로윈 코스튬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은서 씨는 제가 all white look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그래서 은서 씨의 깨끗한 이미지, 그리고 가장 또 여성스럽게 코스튬 할 수 있는 룩을 연출을 해봤고요. 좀 머리가 이제 뭐 단정한 스타일이니까 조금 여성스럽게 보이려고 실버 장식의 헤어밴드를 했고요. 그리고 화이트지만 많이 청순하지 않고 약간의 섹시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시스루 타이트한 top을 입었고 핫팬츠 그리고 하이힐을 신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키포인트가 사실 구매한 의상이 아니에요. 뭐 어떤 간호사 복장을 구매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유령을 구매할 수도 있지만 내가 조금 더 가성비 대비 절약하면서 즐길 수 있고 있는 아이템으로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링 팁을 보여드릴게요. 조금 뭔가 부족한 느낌? 그냥 클럽 룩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장갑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한번 껴볼까요? 제가 봤을 땐 이렇게만 해도 사실 훨씬 더 할로윈스럽고 뭔가 사랑스러운 룩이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훨씬 더 엔젤스럽죠. 그리고 사틴 소재의 장갑이에요. 위에다 한번 또 껴볼게요. 예쁘네요. 뭐 지금 하고 있는 헤어밴드도 충분하지만 집에 가지고 계신 헤어밴드를 레이어링해서 여러 가지로 연출하시면 할로윈 때 조금 더 화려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보다 훨씬 할로윈 분위기가 나는데요. 유령이 너무 예쁘다고 놀라겠어요. <laughs> 그냥 있는 아이템들 주렁주렁 여러 가지 하셔도 돼요. 왜냐면 옷이 베이직하기 때문에 사실 뭐 블링 블링한 걸로 포인트를 준다고 해서 할로윈이고 과하다고 느끼진 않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뭐 피 흘리는 분장보다 주얼리를 여러 가지 해서 조금 더 내가 더 돋보이고 조금 더 예뻐 보이고 있는 제품으로 활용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할로윈을 보내는 것 같거든요. 너무 완벽하게 엔젤이에요. 그리고 장갑 위에 가지고 있는 또 팔찌들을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우와.
골드 한번 빼볼까요?
네.
보통 뭐 이런 코스튬을 할 때 주얼리를 장갑 위에다 하게 되면 독특하고 개성 있는 느낌?
오. 오.
결혼한 신부가 되었네요.
어머.
그리고 사실 집에 있는 뭐 레이스 원단 같은 거 여러분 많으실 텐데요. 그냥 뭐 베일이나 아니면 뭐 커튼보 살짝 이렇게 원단 재단하셔가지고 이런 그냥 시스루 룩에 뒤에 살짝 걸치시거나 아니면 앞쪽으로 면사포, 뒤쪽으로 하셔가지고 약간 할로윈의 뭐 신부 느낌? 충분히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좀 청순하다 싶은 분들은 그냥 화이트로 컨셉을 잡아서 저는 오늘 할로윈에 신랑을 찾고 있어요 라고 예쁜 신부 컨셉으로 다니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뭐 블랙 무드로 가시는 분들은 좀 세고 섹시하게 그냥 뭐 난 악마야, 악마인데 어쩔 거야?
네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멋있다.
그러면 지금 굉장히 깨끗했던 은서 씨가 블랙 무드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지금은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고 청순한 화이트 할로윈 코스튬이고요. 이제 은서 씨도 블랙으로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할로윈이니까 살짝 이 정도 배꼽 노출은 해주는 게 예쁘네요. 조금 더 포인트 원하시면 블랙 컬러에도 헤어밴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장갑 포인트. 할로윈은 약간 반짝거리는 거 들어가면 조금 더 돋보이니까 조금 더 섹시하게 그냥 겨울에 입는 기본적인 큐빅 있는 스웨터 그리고 블랙 데님진 부츠예요. 그냥 있는 아이템으로 할로윈 룩을 완성했는데 그냥 누가 봐도 할로윈 룩. 아까 또 예뻤던 청순했던 신부에서 지금은 누가 봐도 예쁜 그리고 섹시한 블랙 엔젤로 변신을 했네요. 할로윈 룩 완성되었어요.
아, 너무 예쁘다. 그리고 뭐 본인의 다리가 조금 더 돋보인다 싶으신 분, 그리고 예쁜 다리를 보여주고 싶다 할 때는 뭐 knee-high 부츠도 좋지만 사실 뭐 앵클 부츠 이렇게 연출하셔도 너무 좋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뭐 클럽에서 입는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는 니트 top, 조금 더 뭐 바스트에 자신이 있다 라고 하실 때는 할로윈 때 조금 더 과감하게 연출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헤어스타일로 변화를 주셔도 되고, 지금 은서 씨 아까 화이트 입으셨을 때 머리를 풀렀는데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목선을 드러내고 블랙 룩을 연출하시면 다른 분위기로 섹시하게 보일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아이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으로 1년에 가장 즐거운 할로윈을 즐길 수 있는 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뭐 어르신들이 뵀을 때 그리고 누가 봤을 때 불쾌감을 주지 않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조금은 attitude를 지키면서 보내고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아닐까 싶어요. 저희 둘 다 지금 섹시한 블랙 룩이 완성되었는데요. 할로윈 어떠신지요?